응. 네, 아유, 뭐. 야, 스웩 장난 아니네. 야, 이거 오랜만이다, 진짜. 이거 하나씩 찍는 거, 이거. 하, 찍는 달력. 요거 고기 꺼 먹을 때도 많이 했는데 부족하면 이거 딱 깔아놓고 그냥. 그래서 삼월에 꺼 먹었는데 오월 가 있고 이랬거든, 이게. 근데 몇 신도 안 오는 거야.
A M, you know you my favorite white boy, right?
아, 애들 와야.
I owe you for this one.
야, 묵직한 소리 난다, 이거. 야, 몇 근 들어오나, 이거. 야, 몇 근 들어오나, 이거. 야! 야!
안녕하세요.
Yo.
야, 요를 했는데 안녕하세요로 들어오면 어떡해.
아, 죄송합니다.
야, 형이 기운이 확 빠지잖아.
Yo!
죄송합니다.
얘를 앞,
Yo!
죄송합니다.
얘를 앞으로. Yo, bro, 예, what's up, 행주?
Yo, what's up?
What up?
킬러, 예. 예, 배더! 예, 배더!
<laughs> 뭐야, 이 형 진짜.
아, 그래. 그래, 아직까지 우리가, 그지? 이 주 만에 이렇게 뭘 하기에는, 어?
<laughs> 아니, 별로 안 친해.
되게 멋지시네요.
내가? 어, 고마워.
되게 다방 분위기 같아요.
그래. 어.
딱 지금 두 분은.
야, 근데 오늘 복장이, 오늘 복장이 어디 뭐 침투하니?
이십 대 패션이에요.
오늘 복장이 좀 과한데 안에 좀 무전기 이런 거 좀 있나?
어. 예, 여기에서 바로 핸드폰 같은 거 꺼내고.
거의 스와팀인데요, 스와팀.
아, 야, 너무 좋아.
뭔지 아시죠?
한번 보자.
스웩.
야, 죽인다. 야, 옛날에 그 광고 같다, 야.